자, 바로 여기입니다. 제가 과연 어디를 왔냐? 바로바로 디저트를 만들어 왔습니다. 와! 제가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똥손이잖아요. 그래서 매번 사 먹기만 했는데 제가 그중에 에그타르트를 진짜 좋아해요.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한번 배워보려고 왔습니다. 도착! 여기래요. 가볼까요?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의 수강생 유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아, 반갑습니다.
선생님이 굉장히 아름다우시네요.
아, 아니에요. 유이님 옆에 있으니까 너무. <laughs>
<laughs> 선생님, 제가 평소에 에그타르트를 진짜 좋아하는데 어떻게 만드는지가 진짜 궁금했거든요.
아, 정말요? 오늘 에그타르트가 원래 홍콩식 타르트랑 포르투갈식 에그타르트가 있거든요.
네.
오늘 만드실 이 에그타르트 타르트지는 홍콩식으로 사브레 과자 반죽 만들 거고요.
음.
이따가 들어가는 필링은 좀 포르투갈식으로 굉장히 탱글탱글한 식감으로 만드실 거예요.
선생님, 두 가지를 다 섞으셨네요.
아, 맞아요.
<laughs> 어?
<laughs> 두 개를 같이 섞어서 만들 건데 타르트지 먼저 만드실 거거든요.
선생님, 근데 타르트가 뭐예요?
타르트가 사실 안에 무언가를 담는 과자 볼 같은 걸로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버터쿠키 같은 식감의 타르트지를 만들 겁니다.
음, 네, 알겠습니다.
일단 여기 있는 가루들 버터로 한번 다 넣어 보실 겁니다.
요것만 들어가요?
네, 맞아요.
오.
생각보다 간단하죠?
음.
주걱을 양손에 하나씩 드시고요. 전체적으로 덧가루를 버터에 한번 다 입혀줄게요.
덧가루를?
뒤적뒤적 네, 섞어주시면 됩니다.
이거 약간 인절미 같다, 인절미.
맞아요, 맞아요. 이제 안에 있는 버터도 조금 잘게 다듬어 보실 거예요.
선생님, 얼마나 잘게 해야 될까요?
요 버터 크기는요, 요 새끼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다듬어 주시면 좋습니다. 너무 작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
선생님, 근데 여기서 잘해야 되죠?
<laughs> 잘해주시면 좋아요.
여기서 잘해야 나중에 버터가 안 씹히죠?
맞아요, 맞아요. 음, 잘하시는데요?
선생님, 거짓말하지 마세요. 이렇게 되는데.
어, 요 정도 딱 좋아요.
<laughs> 선생님!
요 정도 딱 좋아요.
선생님, 이렇게 칭찬을 해야 선, 수강생들이 집에 안 가는군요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선생님, 요 정도면 몇 판 정도 나와요?
요 정도면 오늘 에그타르트 여섯 개 나오십니다.
<gasps> 진짜요?
네, 좀 시중에서 판매하는 것보다 조금 더 높게 만들어 줄 거예요.
가격을요?
어, 아니요, 높이가 조금 더 높습니다.
아, 높이를. 음.
<laughs> 거의 다 되셨어요.
진짜요?
가루만, 네, 가루만 이제 거의 안 보이게 한 덩이만 되면 됩니다.
저기 힘줄 장난 아니죠?
<laughs> 음, 네, 이제 한 덩이도 잘 되셨어요.
네. 저 예전에 빵집에서 아르바이트 한 적이 있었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, 근데 그때 이 냄새가 제일 좋았어요.
음.
에그타르트 딱 나왔을 때 냄새가.
아, 맞아요. 에그타르트 딱 구워졌을 때 따뜻할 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
그래서 사장님한테 그 알바비 조금 덜 주셔도 되니까 요거 하나는 먹겠다고 제가 그래서 딱 갓 나왔을 때 에그타르트 있잖아요.
음,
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.
맞아요. 어때요, 유이님? 좀 마음에 안 드시는 곳 있나요?
너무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 그만하고 싶으신 건 아니죠?
선생님 다 만져주셔가지고. 아예, 아예.
<laughs> 저도 예쁜 것 같아요.
아니에요, 쌤.
음.
음, 근데 이모 이게 어떻게 모양이 되지? 내가 아는 에그타르트 모양이 되는 건가?
그럼요. 이제 여기에 에그타르트 필링을 담을 겁니다.
너다.
음. 이제 오븐에 넣으면 끝이에요. 간단하죠?
네.
<laughs> 아, 그럼요.
<laughs> 선생님 죄송합니다.
천천히 갈게요. 네.
이게 넘칠 것 같아가지고.
열심히 만드신 거. 이제 오븐에 백팔십 도 삼십 분.
선생님,
음.
삼십 분이요?
네, 삼십 분이에요.
어허.
유이님 이따가 여기에 포장해서 가져가실 거거든요.
네.
이제 삼십 분 기다리시기 지루하시잖아요.
아예 전혀요.
<laughs> 지루하실 것 같은데?
제가 그림을 진짜 못 그리거든요.
아, 괜찮아요. 이 오일 파스텔은 정말 쉽거든요. 저희 한번 비숑을 그려볼까요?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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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y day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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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y day. Love, it's shaking in the wind.
또 나오면 생각보다 많이 까맣지 않습니다.
Love, it's wider than the blue sea.
<laughs>
음.
We easily forget it.
어, 근데 냄새는 너무 좋은데?
그쵸?
Always keep your love.
네, 타르트지에 버터가 많이 들어갔다 보니까 뒤집으면 쏙 빠집니다.
아, 선생님이 왜 이렇게 얇게 펴라고 했는지 알겠다.
음, 그렇죠. <laughs> 예쁘죠?
근데 진짜 맛있겠어요, 선생님.
그쵸? 안 드시고 바로 포장하셔도 되겠죠?
네?
안 드시고 바로 포장하셔도 될까요?
왜요, 선생님? 한번 먹어.
아니요, 하나 드실까요?
예, 예, 예.
<laughs>
까말수록 맛있다고 하셨으니까 저 요거 한번 먹어볼래요.
네. 음, 좋아요. 한번 반으로 갈라서 조금 호 부시고 드세요. 엄청 맛있겠죠? 근데 지금 엄청 뜨거워요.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<laughs> 조심해서.
원래 에그타르트 이렇게 먹는 거예요, 선생님? 아니지, 아니지 않아요? 이렇게 멋없이 먹는 건가?
원래는 <laughs> 뜨겁죠?
아, 뭐가, 뭐가? 음, 맛있어요.
맛있죠? <laughs>
음, 너무 맛있어. 약간 엄청 달진 않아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커스터드 느낌이 약간 부드러우면서 약간 고소하다고 표현한 게 맞나?
음, 음, 맞아요, 맞아요.
네, 부드럽고 고소해요. 그리고 엄청 달지 않아서 좋아요, 저는.
음,
근데 이렇게 갓 만들어서 먹는 것도 맛있네요.
맞아요.
와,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와, 근데 입천장 다 졌어요. <laughs> 와, 너무 아파요.
어떡해요.
<laughs> 괜찮아요, 선생님.
에그타르트를 얻고 입천장을 잃으셨어.
아.
이렇게 예쁘게 쌓으시고 하나를 꼭 눌러주시고. 음.
와.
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 선생님 맛있게 잘 나눠 먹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, 유이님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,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고 진짜 집에서 한 번쯤은 만들어서 드셔보셔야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도 많이 사 먹어봤지만 이렇게 뜨거운 에그타르트는 처음 먹어보거든요.
음, 음.
근데 완전 다른 느낌. 근데 저는 어, 이거 뜨거운 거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.
그쵸.
네. 즐거웠습니다.